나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고 더 이상 변화될 수도 없고 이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걸 깨달았는데 이걸 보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희망을 찾은 거예요. 저 이거 보고서 어떻게 했을까요? 학습지 다니는 거 바로 그만뒀어요. 수많은 좌절을 하게 되고 수많은 거절을 받게 되고 그 거절 앞에서 흘려야 했던 그 눈물들을 생각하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내 가슴 속에 아주 강렬한 게 꽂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들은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목표로 했던 거를 절대로 멈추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다 라고 내 각인을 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성공하려면 사업을 해야 돼요. 이건 정해져 있어요. 성공하려면 투자를 해야 돼요. 이건 누가 얘기했는지 아세요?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사람이 부자 아빠 가난 아빠에서 정확하게 얘기해요. 저 그거 보면서 정말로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졌는지 몰라요. 보고 또 보고 맞아. 근데 그 기회가 없는 거예요. 왜 누구? 사람을 못 만나서. 사람을 못 만나서. 근데 제 인생에 있어서 만났어요. 어떻게 만났는지 알아요? 너무도 깜짝 놀라게 만났어요. 한날은 저희 교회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저랑 나이가 2살 위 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은 저랑 목장 모임도 하고 운동도 하고 저녁에 농구를 많이 했거든요. 농구도 하고 테니스도 치고 잘 놀았어요. 근데 저는 굉장히 성실했던 학습지 선생님이었거든요. 밤 11시까지 일하고 애들 가르치고 막 이랬던 성실한 아빠이자 한 가장이었어요. 근데 그분을 보면요, 한 낮 3시, 4시만 되면 퇴근해갖고 양복 입다가 퇴근해서 자유롭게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놀러 가고 맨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성실했던 제 모습에는, 아니 젊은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해도 가정을 이끌어갈까 말까 하는데 저렇게 놀러 다녀가지고 저런 사람 성실하지 않은 사람하고 난 사귀면 안 되는데 이 생각만 했어요. 근데 그게 언제 깨졌는지 아세요? 그분의 사무실을 가가지고 그날 깨졌어요. 그날 갔는데 그날 인생이 제도 바뀌었어요. 그 사무실이 이거보다 더 작았어요. 조그마한 사무실이었는데 그분이 하는 일이 뭐였냐면 보험을 했어요. 법인에서. 그래서 갔죠. 갔는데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그분이 화장실에 갔어요. 그런데 가보니까 거기에 책상 위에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막 이만큼 두꺼운 종이가 뭉치가 있더라고요. 이 보니까 급여명세서예요. 급여명세서. 그걸 보게 된 거예요. 아니 저렇게 불성실한 사람이 얼마나 받을까 사실은 궁금했거든요. 이게 봤는데 저는 잘못 받는 줄 알았어요. 제가 밤 11시까지 막 그렇게 성실하게 해가지고요. 일반 기업 다니면 제조업 다니면 한 80, 90 받던 때였어요. 근데 그때 29살 때 봤었을 때가 한 달에 800만 원. 지금도 크잖아요. 제가 25년 가까이 전에 한 달에 800만 원, 900만 원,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무려 5년치. 나 이거 진짜 이건 사기다. 이걸 보는데요. 이걸 잡고서 내가 그대로 표현해 줄게요.
이랬어. 너무 황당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니 그 사람 받는 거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근데 저는요, 그게 내 이야기였어요. 내 이야기. 막 이게 떨리기 시작하고 이걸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심장이 막 쫄깃쫄깃해지고 뜨거워지고 눈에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이런 현상을 그때 경험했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왜? 이 사람이 TV 나오는 사람이나 이 사람이 방송에 나오는 사람이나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 그랬으면 제가 떨렸을까요? 아니 그 사람이니까 가능하지. 나하고 뭔 상관이야. 근데 이 사람은 나와 같이 운동을 하고 나와 같이 차를 마시고 나와 같이 밥을 먹고 아이들하고 놀고 늘 매일매일 같이 생활하는 사람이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몰라봤어. 이걸 봤는데 어떻게 감정이 고요할 수가 있냐고요. 이걸 보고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냐고요. 등에서는요, 식은땀이 진짜 소름이 끼쳐갖고 식은땀이 흐르고 도저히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저 그 자리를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람과 마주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다시 볼 수가 없겠어. 덮어놓고 좀 나왔어요. 나오는데 진짜 운전대를 잡고 오는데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눈물이 쭉 흐르고 현실을 보면 아무런 그 사람은 아무 얘기한 것도 아니고 저한테 상처를 준 것도 아니고 뭐를 얘기한 것도 아니야. 내 혼자 스스로 내가 미치는 거예요. 혼자 그거 하나 봤다고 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와가지고요, 골방에 물을 잠궈놓고 밤새 고민했어요. 그리고 밤새 울었어요. 그때 생각하면 진짜 슬퍼져요. 그때 생각하면 감정이 막 저는 격해지거든요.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저한테. 왜 충격이었냐면 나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고 더 이상 변화될 수도 없고 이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걸 깨달았는데 이걸 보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희망을 찾은 거예요. 저 이거 보고서 어떻게 했을까요? 학습지 다니는 거 바로 그만뒀어요. <laughs> 볼 것도 없어요. 인수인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건 알아서 하시라고. 이걸 보고서 내 심장이 뛰지 않고 이걸 보고서 그대로 직장을 다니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한다면 내 인생에 있어서 난 내 스스로 쓰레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걸 보고서 어떻게 이걸 움직이지 않느냐. 이걸 보고서 어떻게 그냥 직장 그냥 그대로 다닐 수 있느냐. 이건 내 인생에 있어서 반칙이야. 움직이지 않는다면. 저는 그거를 그때 당시 느꼈어요. 너무너무 심장이 뛰어가지고 우리 아내한테도 얘기했어요. 나 이거 한다고. 나 해볼 거라고. 저 사람이 한 달에 800만 원, 900만 원 받았으면 내가 똑같이만 따라하면 반은 따라하겠다. 그 자신감이 있었어요. 내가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더라도 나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저 사람 앵무새처럼 똑같이 따라하고 그 사람이 말하는 거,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 깡그리 다 외워버려서라도 나 똑같이 할 자신이 있었거든요. 저 그만뒀어요. 그리고 그분한테 가서 정중하게 저 보험 가르쳐 달라고, 저 자신 있다고 저 그렇게 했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첫 달, 둘째 달, 셋째 달 할 거 아니에요, 영업을. 어떻게 됐을까요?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여러분들 저를 보고서 똑같이 따라해. 그럼 토지를 잘할 수 있을까요? 1년 만에 통찰력을 다 갖고 막 안 보이던 것들이 길이 다 보이고 그게 될 수 있을까요? 안 된다고요. 왜 안 될까요? 트레이닝이 안 되기 때문에. 생각의 트레이닝, 그리고 이론적인 트레이닝, 행동의 트레이닝이 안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봤다고 해서 되냐고요. 저도 똑같았어요. 가면은 안 돼. 가면 실패, 가면 실패, 상담에도 실패, 스케줄도 실패, 브리핑에도 실패. 계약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당시 요런 메모리 스틱을 샀어요. 그 사람 브리핑하는 걸 다 외워버렸어요. 가지고 와가지고 다 타이프 쳐가지고 아리한 걸로 다 타이프 쳐가지고 그거를 머릿속에 다 집어넣었어요. 15분 동안 브리핑하는 거를 그냥 다 외워가지고서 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왜 그럴까요? 똑같이 했는데, 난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요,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고객은요, 움직이진 않아요. 그래서 이 일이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 부동산이나 이 투자가 중요한 게 진심으로 돼야 돼요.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대해야 돼요. 제가 이 유튜브를 꽤 오래 그래도 잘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한결같잖아요. 여러분들 2년 전, 3년 전 그거 계속 보세요. 저 똑같이 하거든요. 제가 어디 막 기획부동산처럼 그런 땅을 사던가요? 길도 없는 땅 사던가요? 저는 원칙이 있어요. 거기에 맞는 땅을 사고 그렇게 수익을 내고 한결같이 사람들을 그렇게 대했거든요. 내가 만약에 잘못된 방법으로 누구에게 피해를 끼치고 이런 일들을 했으면 아마도 방송으로 어디고 다 소개돼가지고 제가 매장됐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정도의 길을 계속적으로 걸어갔거든요. 사람을 살리는 일을 계속적으로 했어요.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많은 사람들을 자산을 만들어줬어요. 저도 마찬가지 그렇게 했고요. 그런데 그 트레이닝이 안 되다 보니까 저도 안 되더라고요. 수많은 좌절을 하게 되고 수많은 거절을 받게 되고 그 거절 앞에서 흘려야 했던 그 눈물들을 생각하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내 가슴 속에 아주 강렬한 게 꽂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들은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목표로 했던 거를 절대로 멈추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다 라고 내 각인을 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실패가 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거절을 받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심지어 거절아 와라! 내가 얼마든지 도전하게 해줄게. 거절 거절 100번이라도 받아보자 한번. 거절을 받으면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실패를 많이 하면 할수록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내가 더 강해져요. 그 실패를 통해서, 그 거절을 통해서 내 심장이 강해지고 내 심장이 트레이닝 돼가지고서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처음에는 상처가 되고 처음에는 부끄럼도 있고 그런 것들이 실패를 하고 거절을 받고 거절을 받잖아요. 더 단단해지고 더 세워지게 되고 내 심장은 아주 튼튼하게 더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실패, 실패, 실패 겪으면서 거기에서 진심이라는 게 나와요. 내가 상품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을 대하는 진심이 나오다 보니까 3개월 뒤부터 계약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오래 가지도 않았어요.
6개월 만에 학습지 때 최고로 많이 받았던 게 140만 원 이랬었거든요. 제 보험회사에서 3개월이 딱 지나고 난 뒤부터 400만 원, 600만 원, 900만 원 저를 가르쳐 준 사람을 뛰어넘어 버린 거예요. 단 6개월 만에. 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제 이 소리 얘기하면요 진짜 길거든요. 근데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 성공한 샘플, 성공한 멘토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제가 그걸 했거든요. 근데 그 해에 동부생명 연도대상에서 은상을 전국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억대 연봉을, 그때 억대 연봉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